네.
몸 물러난다. 공을 세우고 난 뒤에는 몸 물러나라 이런 뜻이, 겸손해라 이런 말이지. 물 섞이는 게 좀 이런 게 나오지. 누웠다가 하면 뒤로 뚝 튀어나옵니다. 누우면 이런 식으로. 이거는 갈라지니까 빨리 해도 됩니다. 이 색깔이 이제, 예? 점점점 진한 데서 연해오는, 그러면서 이런 데 뭐 알록달록한 느낌도 나고, 예. 이런 맑은 색깔도 나타나고, 뭐, 다양한 변화가 있지. 여러 가지 그 아프지 할 때 뭐 앞지 안 대주면 됩니다. 큰 걸 지으면. 쓰고 나면 접어놨다가 통 눌러주면은 더 이상 안 번집니다. 저는 일부러 뭐 번지고 놔둬 버려요.
뒤에 보면 이 문구가 좋은 거 많이 있더라고요.
예, 예. 그 이제 내용 있는 거.
그렇지.
나중에 이거 외워야 됩니다. 내용 좋은 거는.
그렇지.
그러니까 이거 안 보고 써줘야 돼요. <laughs> 지금 이런 훈련하시가 나중에 뭐 보고 뭐 하면 뭐 내대로 이렇게 써줘 봐야지. 응용해가, 예. 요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톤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다 쓰고 나면은 머릿속에 기억이 훅 남아요. 아, 가로 어떻게 하고 세로 어떻게 어디
이거 쭉 읽어보니 내용이 다 충분하더라고요.
예, 이게 다 가온집으로서 나오는 거예요. 넉자짜리 이런 것들은.
넉자짜리 있고.
그 다음 숫자 자꾸 늘어나지.
여덟 자, 열,
다섯 자, 10자리 그 다음에. 넉자 끝나고 10자짜리 나오네.
열 넉자.
그 다음 열 넉자. 이제 시로 가는 거지.
안 보고 참.